여기는 롯데타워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는 여기 정수영님, 뒤에는 장원삼이. 어때요? 롯데월드 온 기분이?
매일 와봐서 별로 아무 감흥이 없어요.
오,
자주 자주 가는 데 아닙니까? 대구에도 있는데 뭐.
대구에 롯데월드가 있다고?
대구타워,
대구타워.
앞산타워 대구 뭐예요? 그 무슨 뭐 8일차인가 뭐 있던데.
부산의 용두산공원.
여기는 티니티니 대표 형님, 경남고를 졸업하고 야구선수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성공한 사업가로서,
안녕하세요. 신지 선배입니다.
야, 경남고등학교 대선배. 원삼아 고등학교 어디 나왔지?
마산 용마고등학교.
아, 명문. 좋다. 마산 용마, 마산, 와, 롯데타워.
전 마산 상고.
야, 나 완전 유튜버의 삶인 것 같아, 이런 거. 여기 롯데타워에 와서, 야구공을 한번 던지려고.
왜?
에? 왜? 야구공 한번 던져보게요. 저기, 봐봐요. 저기 피칭존.
예.
피칭존. 저기 한번 던져보려고.
또 던져?
여기 콘서트를 보러 왔다가 한번 던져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형, 지금 이제 이거 형 던질 거예요. 이거 이제 던지는데 각자 한 두 개씩만 던지겠습니다. 형, 빨리 던져! 첫 번째 투수로 던져보겠습니다. 형, 갑니다. 20점.
이 새끼 어깨 안 아프네.
20점 밑에.
세 개씩, 하나 더. 세 개씩, 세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세 개.
다음 투수, 송승준.
아파 죽겠다.
던져, 그냥 빨리. 천천히 던지면 돼요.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어깨 아프다.
형, 빨간색 점수 보고 던지면 돼.
몇 개 들었는데요?
두 개씩.
많은 짓이다,
다음 장원삼. 야, 빨간색 보면 던지, 빨간색 나오면, 빨간색 나오면. 저 20점. 오케이, 20점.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사인 나오면 딱 던지란 말이야.
아, 저건 내
빨간색 20점. 야, 피처 교체 나와, 강판. 형님. 너 강판. 다음 투수. 서정수 투수. 빨간색, 예. 아, 볼.
돌리기만 하면 돼.
빨간색 나오면 빨간색.
오!
와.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심수창.
이 새끼 어깨 안 아파 지금.
여기 다 같이 카더가든 공연 보러 왔습니다.
참 대단하다.
카더가든 응원하러 이제 롯데타워에 와가지고 다 같이 공연 다들 처음 본다고 그래가지고.
나 많이 봤거든.
무슨 공연이야? 저기 동춘 서커스단?
아니, 많아.
옛날 그거 말고는 없잖아요. 아, 그래요?
콘서트 많이 갔지.
원삼이 처음이지?
나 많이 봐봤어요.
대구타워에서 많이 봤다 하더라, 옛날에.
정수형만 처음이네.
제가 카더가든 팬이라서 수창이가 자리를 마련해 준 거예요.
이야, 아유, 아닙니다, 형님.
고마워.
또 우리 재밌게 봐야죠.